홍콩 사는 남자 J is back. 오만. 제 채널 영상 누적 조회가 드디어 오만을 넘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유튜버들한테는 별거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처럼 취미로 하는 작은 유튜버한테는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심장. 제 영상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시리즈는 그래도 역시 홍콩 쇼핑 가이드 시리즈인데요. 쇼핑만 주로 다루다 보면은 아무래도 주제가 제한적일 수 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홍콩 여행 가이드라는 시리즈를 새로 시작해가지고 여행 관련 정보를 나누기 시작했고요. 거기에 이제 또 새롭게 홍콩 살아가면서 알고 있으면 좋은 노하우를 나누는 홍콩 사는 남자 시리즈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 짧은 영상 안에 제가 알고 있는 것을 다 담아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제 페이스북 그룹 Style Connect Hong Kong, Style Connect Hong Kong 여기에 실시간으로 쇼핑 정보, 그리고 여행 정보, 그리고 이벤트 정보를 나누고 있으니까요. 많이 가입해 주시고 여러분도 같이 정보를 나눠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를 시작해 보겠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홍콩 필수 앱 다섯 가지. 홍콩에서 유용한 앱들을 순위를 매기는 것 자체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가장 자주 쓰는 앱부터 좀 적게 쓰는 앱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앱은요, 바로 홍콩 에어라는 앱인데요. 안타깝게도 홍콩 대기 오염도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밖에서 일상생활을 하는 것조차도 우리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저처럼 실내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을 재미가 없어 하시는 분들, 아웃도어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항상 나가기 전에, 외출하시기 전에 홍콩 앱에서 대기 오염도를 체크하고 나가시는 게 생활 습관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이 있으신 집에서도 놀이터 보낼 때 또는 운동 내보내기 전에 항상 대기 오염도를 체크해 보시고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이 홍콩 에어 앱은요, 아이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아빠들이 만들었다고 하고요. 홍콩 각 지역별로 대기 오염도를 확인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앱은 핸드폰에서는 어, 보기가 굉장히 편한데 혹시 여러분들이 애플 와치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핸드폰에서 위젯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홍콩 에어 말고 Air Matters라는 비슷한 앱이 있으니까요. 그 앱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앱은요. 여러분의 홍콩살이 그리고 재미를 배로 늘려줄 수 있을 앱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저는 홍콩에서 등산을 가고 싶은데 친구들하고 일정이 안 맞아가지고선 못 가게 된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뭔가를 하고 싶은데 인원이 맞지가 않아가지고선 하지 못할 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앱이라고 생각되는 MeetUp이라는 앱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앱을 다운받으시고 내 관심 분야를 입력을 하시면은 제가 속해 있는 Meetup 그룹이 쫙 나오게 되겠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하이킹 그리고 트레일 러닝, 산에서 뛰는 트레일 러닝 그룹에 속해 있는데요. 그 검색 결과에서 내가 원하는 난이도, 코스, 그리고 일정을 찾아서 클릭하시고 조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Meetup 앱을 통해서 트레일 러닝, 하이킹 모임 정말 많이 가봤는데요. 사람들이 쿨하게 모여서 같이 운동하고 또 쿨하게 싹 흩어지는 그런 분위기여서 아, 막 이 차 막 삼 차 가서 술 마시고 막 또 나중에 연락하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니까 크게 불미스러운 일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요. 여러분도 한번 이 앱을 통해서 건전한 모임 참석하셔서 즐겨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앱은요. 바로 TripAdvisor. 물론 홍콩에 오래 계시면은 어디가 맛집이고 어디가 좋은지 다 알게 되겠지만 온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나 좀 새로운 지역에 갔을 때 어, 점심은 어디서 먹지? 어, 우리 커피 한잔 할 데 없나? 어, 이런 정보를 알고 싶을 때 쓰면 정말 유용한 앱입니다. 내가 현재 있는 곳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호텔, 식당, 재밌거리, 그리고 쇼핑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검색 결과에 평점하고 리뷰가 나와 있어서 어디가 맛집이고 어디가 재미있는지 등을 알기가 정말 좋은 앱입니다. 그러니까 홍콩에서 새로운 지역에 가실 일이 있으면은 이 앱을 쓰셔서 새로운 맛집 그리고 새로운 재밌는 집 찾으셔서 색다른 경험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트립 어드바이저는요, 홍콩에서 뿐만이 아니라 세계 어딜 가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앱은요, Timeable 이라는 앱입니다. 우리가 홍콩에서 바쁘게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실제로 홍콩에서 어떤 이벤트가 벌어지고 있고 어떤 공연이 있고 어떤 페스티벌이 있는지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 보시면 굉장히 유용한 앱입니다. 관심 분야별로 어떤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고 또 진행될 건지 쉽게 검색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특정 날짜에 어떤 공연, 이벤트, 페스티벌이 열리는지까지도 검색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로컬 이벤트들은 광동어로 돼 있어가지고 저희가 알아듣는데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실제로 저희가 정말 갈 수 있는 그런 인터내셔널 이벤트들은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요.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앱은요, 홍콩 Observatory, 홍콩 기상청 앱입니다. 홍콩 기상청 앱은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의외로 폰에 내장되어 있는 날씨 앱을 쓰시거나 아니면 그때그때 온라인에 가셔서 날씨를 검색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홍콩 기상청 앱은요, 날씨 이외에도 홍콩에 자주 오는 태풍 그리고 rainstorm 관련된 정보도 굉장히 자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꼭 폰에 가지고 있어야 할 필수 앱이라고 생각을 해서 추가를 했습니다. 특히 태풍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부터 예상 경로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홍콩에 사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홍콩에 여행 오시는 분들도 미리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홍콩에 살면서 자주 쓰는 앱을 다섯 가지 추려봤는데요. 여러분이 홍콩 살면서 나누고 싶은 정보 그리고 알고 싶은 정보 있으시면 언제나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알아보고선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홍콩 쇼핑 가이드, 홍콩 여행 가이드, 그리고 홍콩 사는 남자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난 그리고 쓸모있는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See you later. Peace.